변기가 좌변기, 거품식 좌변기, 포세식 좌변기, 이렇게 파이프를 댔어요. 파이프. 그래가지고 처진 놈을 잡았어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무너진 화장실이 이렇게 복원이 돼서 이게 각파이프입니다. 무너진 거를 잡은 거죠. 들어 올려서, 철판을 들어 올려서 얘하고 용접을 해서 튼튼하게 이제 주저앉을 일이 없어요. <laughs> 주저앉을 일이 없습니다. 여기도 각파이프를 확 쳐줘준 거야. 다 잡았죠. 타일도 제가 이렇게 붙였습니다. 타일 붙이는 거 뭐 일도 아니에요. 국가 자격증이 있는데. <laughs> 제가 국가 자격 보유자입니다. 예, 시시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. 잘 됐어요.